안녕하세요. 모아가드닝입니다. 어, 유리컵에 어항에 사용하는 자갈이나 모래를 이용해서 어, 이렇게 식물을 키우고 있어요. 워터코인은 어, 항상 어, 자갈이 젖을 수 있게 물을 넣어주면 되고요. 달개비는 어, 그냥 저는 잎에 분무를 하고 어, 모래는 따로 적시지 않아요. 어, 이렇게 분무했을 때는 어, 햇볕을 많이 받으면 잎이 탈 수 있으니까 어, 이렇게 분무했을 때는 어, 약간 그늘에 두고 그 외에는 밝은 곳에 두면 돼요. 어, 요 아이는 어, 항상 햇볕 잘 드는 창가에 둬야 돼요. 어, 다이소에서 이렇게 수경식물 하기 좋은 용기를 팔고 있는데 요것도 천 원이라서 저렴해요. 어, 다음에는 여기에 예쁘게 심어 볼 거예요. 어, 그리고 어제 어, 무료로 유리컵을 여섯 개 받았는데 어, 저는 유리컵 받을 때 요렇게 어, 보냉백을 두 개 가지고 가서 이렇게 겹쳐 넣어 가지고 사이사이에 컵을 넣으면은 어, 서로 부딪히지 않고 운반하기가 편해요. 이렇게 구겨 놓고 사이사이에 유리컵을 넣으면 돼요. 이렇게 사이사이에. 감사합니다.